행 역부여시사리자 시제보 공상부 불생불멸 불구부 부정부중부 불감시고 공중무생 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호아이 무색소 공양미축고 무한계내 지무의식 이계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문호사 영문호 오사진 무고진멸도무 오지 영무도기 이모소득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시 임무가에 무가에 고무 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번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고 드가뇨 따라서 암약삼보리의 곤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신무사 앙주 신무등동조누 제일체고진실부 우러고설반야바람이 일타주 즉설주 아제 아제 바라.
아버지 살아생전 나를 바라보시는 그 눈빛, 눈가에 주름 따라 흐르던 눈물, 이제야 나 알았네.
모진 세상 힘들어하지 말고 강하게 잘 살아라 하시던 우리 아버지. 공파 인생 기나긴 세월 자식 위해 마다하시던 우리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너무나 사랑합니다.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 보고 싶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 살아생전 자식 위해 피땀을 흘리셨네. 엄마의 그 향기가 그립다는 것을 이제야 난 알았네. 창독에 촛불을 밝히시고 정성을 다하시며 지새우신 우리 어머니. 모진 인생 기나긴 세월 자식 위해 마다하시던 우리 어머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너무나 사랑합니다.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 보고 싶은 우리 아버지.
훌륭하십니다. 너무 잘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매니저가 매니저가 음악 관리를 잘해야지 미리미리.
유튜브로 몇 번 들었는데 이렇게 당 앞에서 하시니까 더 선명하게 정말 더 아름답게 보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노래 더 법회 때 있으면은 초빙을 해서 더 듣도록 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초빙해주세요. 그리고 법회 스님이 그 카톡으로 보내가지고 우리 스님들 그 유튜브로 나오는 거 계속 보내주세요.
예.
공양 시간이
공연, 예, 공연하셔야죠. 예, 맞추시죠.
공양 시간이 좀 빠른데 들어가셔가지고 그래도 다 천천히 앉아 계시면은 준비될 거예요.
그래도 하세요. 예, 예, 차 마시면서 이렇게.
네. 일단 저 뒤 방으로 들어가서.
예, 고생하셨습니다.